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오늘도 이 백성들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떻게 가야 하는지를 아시고 우리의 길이 되어 주시고 또 진리로 깨우치시며 풍성한 생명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 안에서 주께서 허락하시는 그 은혜 가운데 날마다 동행하기를 원하오니 이 새벽을 깨우는 주의 백성들을 향하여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최근에 그 보도를 보면서 참 우리 교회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느끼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에 있는 대형 교회들이 한 백팔십 교회가 경매물로 나왔다고 그러죠. 큰 건물들. 이 payment를 할 수가 없어서 그런 모양입니다. 그런데 엘에이도 뭐 아침에 또 얘기를 들었습니다마는 어, 뭐 이렇게 중소형 교회들이 거의 다 문을 다 닫아버렸네요. 그리고 지금 어, 가정 안으로 들어가서 목사님 사택에서 예배를 드리는 곳이 그렇게 많답니다. 렌트비가 감당이 안 되는 거죠. 운영이 안 되는 겁니다. 어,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경륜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 속에서 보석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간다고 우린 믿거든요. 어려울 때일수록 정금 같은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잘 다듬어지고 정말 하나님이 마음껏 쓰실 만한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 합심으로 이 아침에 네 교회 내 교회 하지 말고요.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교회들이 이 어려움 속에도 견고히 서갈 수 있도록, 재정이 다가 아니지 않습니까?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하나님을 앙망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정말 하나님을 신뢰하는 바른 믿음입니다. 우리 바른 믿음 가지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그 백성들이 이 어려움 속에서 정금 같은 신앙으로 주님 앞에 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합심으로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이 백성들이 주 앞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세대의 하나님의 공동체들, 하나님의 교회들이 더욱 견고히 서가야 하는데 아버지 하나님이 팬데믹 기간 동안에 많은 교회가 문을 닫고 있음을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 어려운 교회들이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들이 더욱 기도에 힘쓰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함으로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은혜들을 경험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교회들이 경매, 또 아버지 하나님 중소교회들이 문을 닫고 정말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히려 이 어려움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정금 같은 신앙으로 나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가난이나 풍부나 어떤 상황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다 사도 바울의 그 고백이 온 교회 모든 목사님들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어려움을 당하는 우리 작은 교회들, 군사교회들 가운데 고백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주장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어려울수록 더욱더 주님을 의뢰하고 우리 하나님이 주신 사명으로 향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를 채우심을 믿습니다. 들에 풀을 입히시고 공중의 새를 먹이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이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견고히 서가게 하시고 오히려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정금 같은 신앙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그 영적 용병으로 온전히 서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이 일마다 때마다 주의 영광으로 은혜로 함께 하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로마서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합독합니다. 로마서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합독으로 봉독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혹 내가 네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부르신 자니라. 아멘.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로 구원받은 자 맞습니까? 사실 잘난 것도 없고 잘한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뭘까요? 이렇게 택하시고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기를 원하실까요? 우리 하나님의 기쁨이 뭘까요? 예, 온전히 그분을 믿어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해서 그분을 따르는 것, 이것이 그분의 원하는 것이고 그분이 기뻐하시는 것인데, 그러면, 그러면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받게 되지 않습니까? 한마디로 진노, 진멸할 그릇이 정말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는 영광의 그릇이 된다. 이것이 오늘의 설교 제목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가만히 보시면요, 참 이 놀라운 복, 이 은혜가 온 세계 만민 가운데 전해졌는데 어쩌자고, 어쩌자고 이게 은혜가 누려지는 사람이 따로 있느냐. 사실 요즘에 중국 상황을 이렇게 보면 그 위정자들이 불쌍할 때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 들은 분은 아시지만은 천구백육십 년대 그 중국의 뭐 사십 년대부터 공산당 정권이 굉장히 그 여러 가지 그들의 정책을 펼쳤는데 육십 년대는 중국 기독교 사상 가장 어려울 때였습니다. 엄청나게 핍박을 받았고요. 뭐 사십 년도 후반부터는 의화단 사건이라든가 홍위병 사건들이 뭐 일어나가지고 우리 크리스천들이 인육을, 사람 고기를 그들에게 먹힘을 당했어요. 사실 그 좀 참 새벽부터 이런 <laughs> 말씀 드리긴 좀 그렇지만은 여하튼간에 모든 선교사가 쫓겨나고 엄청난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 중국에서 이 그리스도인들이 지하로 다 스며들었죠. 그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통계를 많게 보는 사람은 육십만까지도 보지만 뭐 더 많게 보는 사람은 팔십만도 봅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삼십만 명이었을 것이다. 그 그리스도인들이 천구백칠십구 년 개혁개방을 하면서 이 등소평이가 이제 올라와라. 우리 서방에 많은 나라와 교역도 해야 되겠고 중국 안에 종교의 자유가 있음을 보여야 할 테니 여러분들이 지상으로 올라오면 우리 국가정책으로 여러분을 보호하겠다. 그때에 등장한 크리스찬이 얼마나 등장을 했느냐. 이십 년이 채 안 됐는데 이천만 명이 올라왔습니다. 지하에서. 예, 육십만 명이 스며들었다고 그랬잖아요. 이십 년 만에 이천만 명이 올라왔다는 거예요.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이 수학적으로 계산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십니다. 지금 중국의 상황을 이렇게 보면서 시진핑이가 엄청난 핍박을 가했거든요. 수천 명의 선교사를 다 몰아냈지 않습니까? 저도 그 중에 한 명입니다만은 다 몰아냈습니다. 모든 교회 십자가를 다 끌어내렸잖아요. 가정교회 얼마나 많은 리더들을 구속을 했습니까? 물론 기후의 이상도 있고 이변도 있고 저런 고통을 받지만은 지금 미국과의 관계 모든 것들을 보면 참 불쌍해요. 저 인생이 하나님을 조금이라도 알고 그 주변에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자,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런 본문인데요. 여기 보면은 유대인이라도 유대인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 택함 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하나님의 선민입니다. 유대인이라도 택함 받지 못하는 이가 있는 거 아세요? 오늘 이 로마서는 계속 이 구 장까지 오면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무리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택함 받지 못하는 이들이 있다. 사도 바울이 이 경우를 두 가지를 들어서 설명을 합니다. 하나는 이스마엘의 자손이 있잖아요. 아니, 그들이 이스마엘과 또 이삭의 자손이 있어요. 다 아브라함의 혈통이죠. 그런데 이스마엘은 버림을 받았어요. 이삭은요, 택함을 받았잖아요. 아니, 한 배에서 나온 쌍둥이 있어요. 그 이삭의 쌍둥이 아들 중에 에서는 버림을 받고 야곱은 택함을 받았어요. 다시 말하면 우리는 유대인의 혈통이면 다 구원받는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니, 우리가 아니라 유대인들이 그러죠. 착각이다 이거예요. 이걸 오늘 본문이 분명히 말합니다. 자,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를 다시 보세요. 거기 보면 우리 하나님이 그러면 이런다고 해서 나쁜 하나님이냐? 아니라는 거죠. 우리 의로우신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라. 우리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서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성경이 바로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를 위하여 나를 세웠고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예, 여러분 바로가 누군지 잘 아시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 땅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그 땅의 군주였습니다. 자, 그가 하나님을 압니까 모릅니까? 알아요. 어떻게 아냐고요? 모세가 가서 하나님을 대리해서 열 가지 재앙으로 그 땅에 나타낼 때 그가 하나님을 알 수밖에 없죠. 두려웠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가는 걸 허락했던 거 아닙니까? 자, 하나님을 안다고 구원을 받냐고요? 아니라 이 말입니다. 내가 그도 썼다. 모택동이도 쓰고 시진핑이도 쓰고 김정은이도 쓴다. 이 말씀 아닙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되죠. 아하, 그렇구나. 역사와 모든 상황을 경륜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그래서요, 이 시각으로, 그러니까 히스토리예요. 그분의 역사예요. 그분의 역사를 보는 관점이 열리면은 시대가 어느 정도 들어와요. 아, 그렇구나. 이 많은 사람 중에 소위 교회를 다니고 심지어는 사역자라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께 쓰임을 받아요. 어떤 경우에는 구원에 상관없어요. 정말 얼마나 불쌍합니까? 자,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아니 왕을, 대통령을, 국가적 리더십을 구원하지 않았다. 누가 말할 거냐 이거예요. 누가. <laughs> 그분이 하시는데 바로 그거거든요. 십오 절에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긍휼히 여길 사람을 긍휼히 여긴다. 불쌍히 여길 사람을 불쌍히 여기겠다 그러셨잖아요. 이거야말로 하나님의 주권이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죠. 그래서 십육 절을 다시 보세요. 뭐라고 그랬습니까? 십육 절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사람의 의지나 노력에 달려있는 것 아니다. 어디에 달려있다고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자비에 달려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의 의지나 노력으로 되는 거 아닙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자비하심 때문에 택함받고 긍휼히 여김을 받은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뭐라고 표현하냐면 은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분의 사랑이다. 그래서 그분을 경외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방법이거든요. 당신의 백성들이 당신을 경외하게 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게 깨달아지느냐 이거예요. 깨달아졌다면은 그거야말로 은혜 아닙니까? 그래서 야, 정말 참 이 십자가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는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정말로 너무 신묘막측한 거예요. 십팔 절 다시 한번 볼까요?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완악하게 하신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완악하게 하신다는 말을 오해하면 안 됩니다. 본래 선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완악하게 하신다 이런 말이 아닌 거죠. 이건 무슨 얘기냐면 육이라고 그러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원래 완악한 사람이 하나님을 대적하려 할 때에 하나님은 그를 그대로 내버려 두신다 이 말입니다. 우리 인간이 완악하거든요. 뭐 저부터도 그렇습니다만은 하나님을 몰랐을 때, 아니 하나님을 어떤 때는 알아도 얼마나 원망을 하고 소위 세상 표현으로 개깁니까? 대듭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이라면 저 가만히 안 둬. <laughs> 한 방에 보내지. 그런데 하나님이 그걸 참으셔요. 인내하셔요. 근데 그것까지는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어. 그런데 저렇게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고 이러는 자들을 왜 하나님이 확 획 쓸어버리지 않을까? 아니, 저 인간은 저렇게 거짓말하고 사기치는데 왜 저렇게 돈을 벌도록 내비둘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육이라는 겁니다. 완악한 대로 그냥 버려두시는 거예요. 예. 그러나 긍휼히 여길 자는 긍휼히 여기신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누구도 하나님 앞에 가서 구원에 대해서 원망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저는 구원받으려고 그렇게 했었는데 하나님께서 저를 버리셨습니까? 이렇게 말할 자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할 때가 오는데, 어, 사실 사단은요, 예, 세상은 사단의 왕노릇 하잖아요. 그래서 사단이 세상을 자꾸 흔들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 정도로 새벽에 예배를 드리고, 정말 전 참 이 온라인 예배로 지금 여러분들 들어와 계시거든요. 제가 올라, 올라오기 전에도 좀 확인을 했는데 너무너무 감사해요. 집에 있으면 예배가 제대로 됩니까? 그저 예, 한눈 팔게 되고 뭐 화장실 왔다 갔다 물 마시고 자세 흐트러지고 그러거든요. 그럴지라도 이 새벽에 나와서, 아니 지금 스마트폰을 보면서 혹은 티비를 보면서 예배를 드린 여러분들이 얼마나 귀한지 아세요? 이것을 우리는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은혜다 그럽니다. 이게 그대로 내가 어떻게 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세상은 혼란이 극에 달하고 점점 가면 갈수록 지옥 같은 곳이 됩니다. 왜? 사단이 관영을 하니까. 그나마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있다는 그 자체가 이게 은혜고 긍휼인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 이거죠. 십구 절로 이십 절 보시게 되겠습니다. 십구 절로 이십 절을 보면 핑계하지 말라, 이게 주제가 되는데요. 같이 읽습니다. 혹 네가 내게 말하기를 그러면 하나님이 어찌하여 허물하시느냐, 누가 그 뜻을 대적하느냐 하리니, 이 사람아 네가 누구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예, 이 하나님이 불의하다고 따지는 자들이 오늘날에도 많이 있어요. 어, 왜? 자신 뜻대로 안 되니까. 자기가 잘못해서 징계를 받는데 불만을 가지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으면서 구원받지 못하는 것에 항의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바울이 지금 뭐라고 표현했냐면, 왜 하나님에게 반기를 드느냐. 피조물인 인간이 감히 하나님께 따져? 이것부터 이제 원론적인 것부터 이야기를 하죠. 개탄스러운 겁니다. 사람들은요, 착각을 해요. 하나님과 내가 동등한 존재인 것처럼 착각을 합니다. 아니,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피조물을 주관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분이 우리를 택하는 것도 그분의 주권 아니에요. 우리가 잘난 사람처럼, 착한 사람처럼 늘 착각을 합니다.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나 요셉이나 에브라임이나 우리 하나님의 택하심을 보면요, 어떤 특징이 있냐면 항상 못난 쪽을 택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한 것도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작은 민족이기 때문에 택한 거 아세요? 한국인이 꼭 그렇습니다. 이스라엘과 너무 닮은 점이 많아요.
그래서 신명기 칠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선택하시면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가 많은 연고가 아니라 너희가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약한, 가장 작은 이유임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게 뭐냐면 은혜는, 구원은 은혜다 이 말입니다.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이런 은혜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정말 이 은혜를 날마다 찬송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 안에 이 마음이 있어야죠. 어, 사도 바울에게서 어떤 사람이 은혜로 택함 받은 사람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얼마나 무자비하게 대했습니까? 사실 민족주의 의식이 강하던 당시에는 유대인 입장에서 이 이방인은 완전히 벌레죠. 죄인 중에도 뭐 그런 예, 사람들이 없는 거죠. 그런데 예, 사도 바울이 그들을 가서 섬겼단 말이에요. 이방인을 섬겼어요. 유대인인데 같은 유대인 입장에서 사도 바울을 볼 때 어떻게 보입니까? 매국노로 보이죠. 완전히 배신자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그런 말을 자꾸 들으면서 자기가 그랬던 인간 아닙니까? 자기가 예수 믿는 사람을 그렇게 핍박하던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동족 유대인을 향해서 어제만 보아도 얼마나 눈물로 기도했잖아요. 예, 목숨을 바치는 기도를 했어요. 구 장 일 절에 여러분들 그 성경 보세요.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내 양심이 성령을 힘입어서 이것을 증언하여 주는데 나에게 큰 슬픔이 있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끊임없는 고통이 있다는 거죠. 나는 육신으로는 내 동족인 내 결의를 위하는 일이면 내가 저주를 받아서 내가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달게 받겠다고. 이런 어떤 동족애가 있었어요. 유대인들이 그렇게 자기를 멸시하고 핍박을 해도 왜? 자기가 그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누구보다 이해가 되는 거죠. 사실은요, 이거는 예수님도 그랬고 스데반도 그랬습니다. 다 그렇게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예, 동족들을 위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죠. 우리 한국에도 똑같은 거 아시죠? 그 우리 <laughs> 김학성 선교사가 목사님, 우리나라 첫 번째 그 외국인 선교사가 들어와서 죽은 사람 이름이 뭐죠? 그러는데 그때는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토마스 선교사거든요. 그가 대동강에서 처음으로 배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참수를 당했잖아요. 그때 그가 어떻게 죽습니까? 아니, 조선 땅을 밟자마자 죽어요. 그때 성경책을 내어줍니다. 자기를 그 목 베는 나졸 박춘관에게 성경을 전하면서 예수, 예수, 예수 하면서 순교의 피를 흘렸죠.
아니, 토마스 선교사가 무슨 뭐 혈통으로 한국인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에게는요, 한국인을 향한, 조선 땅을 향한 눈물이 있었죠. 바로 이런 겁니다. 그 이후에 그 눈물의 피가 온 조선 땅을 적셔가지고 지금 오늘날 대한민국이 있는 거 아닙니까? 사실이요. 이런 맥락에서 우리 보면은 제가 한번 도전을 하겠습니다. 가끔 제가 이렇게 이제 그 요즘은 조금 제가 <laughs> 열정이 좀 식어졌는데 얼마 전만 해도 이렇게 나가서 주변에 있는 홈레스들한테 쪽복음도 전하고 그랬거든요. 이렇게 전하다가 마음이 좀 그런 마음이 들어요. 중국에서는 이제 이렇게 복음을 전하면은 사실은 홈레스를 집에 데리고 와서 제가 씻기기도 하고 먹이기도 하고 입히기도 했습니다. 여러 번 그런 일을 했었는데 미국에서는 그게 자유롭지가 않아요. 그러면서 혼자 생각을 하죠. 이분을 우리 교회로 모셔가면 이 사람이 만약에 내가 복음을 전했는데 어이 브라더, 내가 너희 교회 가고 싶다, 이 말을 딱 하면 내가 어떻게 했을까? 데리고 왔을까? 과연 내가 미국에서도 그럴 수 있었을까? 특별히 우리 교회에 냄새가 풀풀 나는 홈레스가 딱 들어왔다. 우리 성도님들의 반응이 어떨까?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laughs> 그 영혼을 우리가 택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택했는데, 하나님이 그 천한 그릇을 귀한 그릇으로 쓰고 싶어 하시는데 과연 우리들은 어떻게 반응을 할까? 저부터 <laughs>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과연 냄새가 나고 정말로 힘든 영혼이, 옷이고 뭐고 아무것도 갖추지 못한 그런 영혼이 이 복도를 걸어 들어와서 바로 이 자리에 앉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할까? 하나님의 주권 앞에 그대로 우리를 내어드릴 수 있을까? 이런 생각 해봤습니다. 우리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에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십일 절로 이십사 절입니다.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의 진노를 보이시고 그의 능력을 알게 하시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또한 영광 받기로 예비하신 바 긍휼의 그릇에 대하여 그 영광의 풍성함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지라도 무슨 말을 하리요? 이 그릇은 우리니 곧 유대인 중에서뿐 아니라 이방인 중에서도. 예, 사도 바울의 마음이 좀 느껴지세요? 사도 바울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가 살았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면 그것은 거짓 믿음 아니겠습니까? 우리 나부터 진노의 그릇이었는데 하나님이 나를 영광의 그릇으로 되게 하셨다. 이게 믿어진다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눈으로 역사를 보고 세상을 보고 영혼들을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택하고 구원하는 능력의 하나님, 창조주이시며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사용하심을 찬양드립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고 남들이 쓰임받는 은혜와 비교하거나 감사하지 않고 살아온 지난 날들을 회개합니다. 범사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전적인 순종으로 따르며 항상 주님의 긍휼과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지으시고 선택하시고 구원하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누리는 자를 귀히 쓰심을 믿사오니 오늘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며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도록 말씀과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능력과 권세로 역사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에는 특별히 우리 아, 정권 잡고 헤매는 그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진핑이고 김정은이고 뭐 모든 안 믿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우리 믿는 아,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그렇습니다. 본인이 알든 모르든 하나님의 역사와 경륜 속에 흘러갑니다. 그런데 영광의 그릇으로 쓰임받도록 그렇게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되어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진노의 그릇을 닦으셔서 예수님의 피로 닦으셔서 영광의 그릇으로 쓰시려고 우리를 은혜 가운데 부르셨사오니 우리 자신도 감사 감격하여 기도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모르고 하나님의 그 버려두심 안에 있는 모든 영혼들을 주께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어찌하실지 우린 모르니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중보하며 간절히 기도하고, 그리고 여러분 기도를 다 마치고 일어설 때는요, 가능하면 주님의 기도로 마치고 일어서시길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주 앞에 이 백성들이 있나이다. 오늘도 귀한 말씀에 힘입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백성들이 있나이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고 우리 마음에 우리 영혼 가운데 담을 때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그 은혜의 길을 믿음의 길을 감사함으로 찬양함으로 가기를 원하오니 이 진노의 그릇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받았음을 다시 한번 고백드리며 하나님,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인생들, 우리 위정자들과 우리 사랑하는 동역자들, 특별히 우리 자녀들과 가족들, 우리 친족들이 진노의 그릇에서 온전히 영광의 그릇이 되는 귀한 하나님의 택함, 하나님의 쓰심을 경험하여 우리 주님이 기쁘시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을 깨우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을 쏟으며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주님께 감사합니다.